시편 70편은 다윗이 대적들로부터 위협을 당할 때 간절하게 하나님의 신속한 도우심을 구하는 시편입니다. 1절을 보시면 다윗은 감히 하나님께 자신을 대적들로부터 구하시고 또 자신을 도와주시기 위해 서두르시라고 요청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에 대한 어떤 불경이 아니라 상황이 그만큼 절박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 기도는 어떤 위급한 상황에서도 하나님께서는 도우시고 구원해 주실 수 있다는 다윗의 강한 믿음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기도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당신의 백성들을 지키실 것을 약속하신 그 언약, 그리고 하나님과 백성들 사이의 친밀한 관계의 기초에 있습니다. 2절을 보시면 원수들이 수치를 당하게 해달라라고 합니다. 이 말은 다윗을 향한 그들의 음모와 계획이 실패로 돌아가거나 그들이 오히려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해달라는 뜻입니다. 그들을 일컫는 두 어구가 있습니다. 나의 영혼을 찾는 자들, 이 말은 곧 다윗의 생명을 노리는 자들을 뜻합니다. 그리고 나의 상함을 기뻐하는 자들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시인이 해를 당하도록 실제로 계획하거나 아니면 그 다윗 시인의 시련을 보면서 행복해하는 자들을 일컫는 말입니다. 그리고 3절에서는 이런 악인들의 다른 면을 이야기합니다. 그들은 사람들 앞에서 아하 아하 하면서 시인을 조롱했습니다. 여기서 아하라는 감탄사는 원수들이 다윗이 해를 당하는 것을 보면서 즐거워하고 만족을 표현하는 것을 뜻하는 의성어입니다. 이런 시인은 이런 조롱을 인용하면서 그들을 하나님께 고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저들이 이렇게 말하며 저를 조롱하였습니다. 이런 다윗의 기도는 이런 상황이 역전되게 해달라고 간청합니다. 공개적으로 다윗을 조롱하며 수치를 당하게 하려던 원수들이 오히려 자신들의 수치로 인해서 뒤로 물러나게 해주십시오라고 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원수들의 계획이 수포로 돌아가게 하셔서 원수들이 황급히 도망가는 모습, 그 모습을 떠올리게 합니다. 4절을 보시면 다윗은 자신의 구원과 또 자신을 공격하는 악한 원수들의 심판으로 인해서 자신처럼 하나님을 찾고 또 하나님의 구원을 갈망하는 자들이 기뻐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주를 찾는 모든 자들이라는 말이 나오죠. 이 말은 앞서 나왔던 다윗의 영혼을 찾는 자들과 대비되는 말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들이라는 말은 다윗의 상함을 기뻐하는 자들이라는 말과 대비되죠.
주를 찾는 자들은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예배하는 자들입니다. 그리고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들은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께서 베푸실 그 구원을 사모하고 기대하는 자들입니다. 이들은 다윗이 하나님에 의해 구원받는 것을 보면서 그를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 때문에 기뻐하고 즐거워합니다. 왜냐하면 그 구원을 보면서 자기 자신들의 구원 역시 확신할 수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거기서 그치지 않고 항상 하나님을 찬양하게 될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5절을 보시면 다윗은 상황의 절박함을 다시 한번 강조하면서 하나님께서 신속하게 개입해 주시기를 촉구합니다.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나 라는 표현, 그리고 주는 나의 도움이시오 나를 건지시는 이시오니 라는 말이 대비됩니다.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지만 주는 그런 나를 건지시며 도우시는 이십니다. 가난하고 궁핍하다라는 표현은 원수들의 조롱과 공격 때문에 시인이 비참하고 어려운 형편, 그렇게 쪼들리는 가운데 있다는 것을 가리킵니다. 그리고 하나님 외에는 의지할 것이 아무것도 없다라는 것을 가리킵니다. 산상수훈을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라고 하셨습니다. 바로 이러한 상황을 염두에 두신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순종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 애를 쓰지만 악한 원수들의 공격 때문에 가난하고 비참해지는, 그래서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자들을 이 시편의 시인 다윗이 대표하고 있는 셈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자신의 도움과 구원자가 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속히 도우실 것을 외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바로 이런 자가 복되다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 그분이 바로 원수들의 조롱을 당하시고 고개를 흔들며 그를 조롱하는 자들 가운데 서시며 예수님의 죽음을 계획하던 자들, 예수님의 죽음을 기뻐하는 자들 속에서 참으로 심령이 가난한 자가 되셔서 죽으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를 그 십자가에서 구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리스도야말로 이 시편의 진정한 가수이신데 그분이 십자가에서 이런 구원을 호소하셨지만 구원받지 못하셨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당해야 할 형벌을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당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당해야 할 모든 버려둠, 모든 하나님의 저주를 그리스도께서 친히 담당하시기 위해 그분은 십자가 위에서 구원받지 않으셨습니다. 하지만 그리스도는 3일 만에 부활하심으로 온전한 구원, 이 세상 그 누구도 경험하지 못한 온전한 구원을 경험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구원이 바로 우리가 받은 구원의 놀라운 능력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일으키신 그 능력으로 하나님께 구원을 받을 것입니다. 이 땅에서 우리는 심령이 가난한 자로서 때로는 조롱받고 때로는 찌들리며 살아가지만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듯이 우리 역시 부활하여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하게 될 그 구원을 경험할 것입니다. 그때까지 심령이 가난한 자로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실 것을 기대하면서 우리가 핍박하는 자가 아니라 핍박을 받되 인내하며 참된 구원을 소망하며 살아가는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합창단 되시기를 바라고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를 때 수많은 어려움과 때로는 조롱이 있기도 합니다. 주님께서 저희를 속히 도와주시기를 저희는 늘 간구합니다. 주께서 저희를 구원해 주시겠다고 약속하셨고 주는 저희를 건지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저희가 심령이 가난한 자로 평생을 살아갈 수도 있음을 고백합니다. 그렇게 사셨던 그리스도께서 이런 저희의 모든 죄짐을 지고 죽으셨기에 이제는 저희가 참으로 구원받으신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저희의 구원을 소망할 수 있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저희가 이 땅에서 복되도다라고 선언하신 주님의 그 축하를 받으며 심령이 가난한 자로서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는 자로 이 땅에 인내하며 사랑하며 믿으며 주의 복음을 전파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께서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몸과 마음의 아픔이 있는 이들 주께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